내 뜻대로 이루어지는 힘의 저자는 106세까지 자신의 글을 직접 실천하며 살아온 분입니다. 책 속 문장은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살아있는 진실처럼 다가옵니다. 장수하면서 사명을 이루고 싶은 이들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. 가장 기억에 남는 문장은 지금은 순간이면서 동시에 영원입니다. 지금을 손가락으로 하나하나 눌러가듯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였습니다. 이 문장을 읽고 지금의 무게가 달라졌습니다. 책은 단순한 긍정의 메시지를 넘어 106세까지 실천한 고백입니다. 저자는 허약하게 태어나 환갑 이후 건강을 되찾고 100세가 넘도록 건강하게 살았습니다. 이 책을 통해 몸과 마음 관리가 인생의 끝을 완전히 바꾼다는 걸 깨달았습니다. 저자의 장수 비결은 세 가지. 깊은 호흡, 바른 마음가짐, 강한 상념 생각의 힘입니다. 이 방법을 통해 현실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. 저도 이를 실천하며 강한 상념이 현실을 바꾸는 힘임을 알게 되었습니다. 저자는 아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바른 마음과 깊은 호흡을 가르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. 마지막으로 기억에 남는 말은 조바심은 금물이다. 지름길만 찾다 보면 더 멀리 돌아갈 수 있다였습니다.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영감을 줄 수 있기를 바라며 지금 이 순간을 깊이 호흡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